자, 제목이 어릴 때, 어릴 때라는 이야기입니다. 시작할게요. 평생 모르고 살 뻔하다가 며칠 전 아버지랑 술 한잔하면서 들은 얘기입니다. 그 당시엔 몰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엄청나게 소름이 돋더라고요. 장소가 어릴 때 살던 곳이었는데 그곳이 정말 사람들 간에 정이 깊어서 아버지는 평생 살까 하다가 한 사건으로 인해 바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고 두 번 다시 그 지역엔 얼씬도 안 한다고 합니다. 1994년 때였을 겁니다. 그 당시 제 나이는 4살이었던가 5살이었습니다. 당시 우리 동네에는 사람 간의 정이 엄청 깊었다고 합니다. 저도 얼핏 마을 사람들끼리 모여서 떡볶이도 해먹고 노래도 부르면서 새벽까지 놀았던 기억이 나기도 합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초등학생 2학년 시체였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순간 마을은 뒤숭숭해졌고 한동안 밖에 사람들도 없었고 잔치는커녕 서로 오가는 대화도 없었다고 해요. 그러다가 시간이 흘렀고 어느 할머니의 생신날이 오셔서 마을 사람들끼리 자연스럽게 모이게 되고 다시 옛날처럼 즐겁게 놀았다고 합니다. 그날은 제게 아버지께서 세발 자전거를 사주셔서 저는 그것을 타면서 신나게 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러다가 어느 아저씨가 절 밀어주면서 같이 놀고 있었는데 아버지께선 그 모습이 너무 좋아 보여서 계속 쳐다보고 있었답니다. 근데 갑자기 그 아저씨가 제 네 번째 손톱을 뜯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 막 비명을 지르고 아버지는 순간 화나서 그 아저씨를 막 때리고 경찰도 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답니다.
아저씨 말론 제가 자전거 손잡이 부분에 우연찮게 손톱이 꼈고 손톱이 빠진 거라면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분명 일부러 뜯었다면서 막 항의하고 있었는데 경찰이 순간 아저씨에게 몇 번째 손톱이냐고 막 묻길래 아저씨가 네 번째 손톱이라고 했더니 경찰은 바로 그 아저씨를 붙잡아갔습니다. 왜냐면 그 전에 초등학생 시체에도 네 번째 손톱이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동일범으로 간주하고 그 아저씨를 추궁한 끝에 자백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아버지께선 그 일이 있는 후 바로 이사를 가셨고 현재까지도 그 지역엔 얼씬도 안 한다고 합니다. 들어보니까 그 아저씨 정말 성실하고 착한 분이었는데 사이비 종교에 빠지면서 제게 영혼이 없는 아이라면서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소리만 되풀이했다고 합니다. 끝! 어릴 때 라는 이야기였습니다.